안녕하세요, 엄니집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자동차를 부시는 게임인데 큰 램프가 있는 자동차 게임입니다. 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뭐 아무거나 소환해 볼게요. 아, 대충 골라. 아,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이거 람보르기니 간다. 람보르기니. 아, 이게 앞에가 왜 깨지는 거야? 아! 왜 이게 왜 부셔지는 거야? 아, 이거 너무 낮아서 이거 부셔지는 거 안, 아, 너무 이거 잘 부셔지는데? 야, 이거 너무 낮아서 너무 안 돼. 야, 이거 아펜타토르 이거 너무, 아, 이거 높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람보르기니 계속 부셔져요. 아, 제작자님 진짜 얘 차량 이상해요. 아니, 그게 왜 부셔지는데요? 아, 그건 무시하고 빨리 달리겠습니다. 라고 하더니 프론트 범퍼가 없어졌어. 그 렉서스로 가야지. LFA 간다. 아, 깨졌어. 어떡해. 깨졌어. 프론트 범퍼가 없어졌어. 이게 왜 깨지는 거야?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진짜 깨지는 것 같아. 아, 진짜 다른 차들은 진짜 이거 안 깨지는데 그냥 뚝 바로 부셔지는데.
아, 밀어. 오케이, 밀었고요. 아, 가장 큰 컨테이너. 부셔놔. 몰라. 다른 차 소환 가자. 뭐 할까? 해피카. 해피카 찾자, 해피카. 아, 미아타 어디 갔어, 미아타. 미아타 너무 아이브 같단 말이야. 아, 진짜 아이브 닮는데. 아, 진짜 아이브처럼 닮았는데. 어디 갔지? 왜 없어? 여기 있다. 아, 너무 아이브 같아. 이 차 뽀뽀할 것 같아. 우와! 니 뭐하니? 야, 니 어떻게 매달려? 오, 니 특별한 차였구나. 얘 벌써도 아직도 특이하잖아. 라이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깨트리면 이거 멋질 것 같은데. 응, 니 궁뎅이 깨트릴게. 아니, 왜 가는 거야? 여기. 오케이. 부셔졌고요. 이렇게 가면 멋지겠지? 오케이, 이렇게 가자. 깜빡이. 램프로 가자. 오, 램프로 바로 왔고요. 오, 이걸로 가보지. 그 차량 이거. 다 찌네? 야, 그거 같다. 분노의 질주 이거 수프라랑 이거 대결한 이거 엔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 검은색 그 차량 있잖아. 이거 레이싱하다가 초록색 트럭 여기 옆에다가 사고 낸 거. 오, 굴러가자. <laughs> 분노의 질주. 야, 앞에가, 야, 완전히 깨졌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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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야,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어, 꼬울링. 이렇게 해보자. 아, 그리고 닛산 GTR 거 스카이라인으로 가볼게요. 스카이라인으로 왔어요. 여기 뭐 비밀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요. 이거 기어 N으로, 이거 원래 슈퍼카드 N으로 바뀌면 이렇게 하는 거 아죠? 아니면 멈춰서 이렇게 하던지 이렇게 하던 거 같더라고요. 스카이라인이 네 엔딩할 시간이야. 뭐해? 아이, 니 뭐해? 니 버스 뭐해? 오케이. 가자! 와, 끄떡없이. 야, 안 부셔졌어. 어? 이게 세워지네? 어, 아깝다. 세워질 수 있었는데. 다음으로 고고! 오, 여기 트럭 있는 곳으로 가자. 이거 미국 트럭인 거 알죠? 원래 미국 말고 다른 차들은 원래 평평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있어요. 그리고 볼보에서도 만든 차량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럴 때도 있더라고요. 어, 멈춰! 어? 부셔! 부셔! 분노의 질주.
아, 분노의 힘으로 가자! 분노의 질주의 힘이랑 똑같다. 아, BMW, 아우디 부셔. 아우디도 멋진데, 불쌍한데. 아, 그래도 안전하네요. 야, 잠깐만. 나 어디 갔어? 어? 야, 시아야? 야, 나 여기 있는 거? 야, 나 여기 왜 있어? 나 진짜 없을 줄 알았는데? 내가 여기 있다고? 여기? 야, 진짜 트럭 안에 내가 트럭 안에 왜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야? 어이가 없나? 다른 트럭도 그러겠지? 얘는 아니고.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얘만 이상한가? 얘 왜 이런 거야? 어? 안 부셔졌다. Yes. 스파로다. 아, 안 돼. 니 뭐하냐? 니 앞에 안 보고. 니 텔레파시를 통하면서 니 가야지. 야, 좀 더. 티코. <laughs> 야, 이거 티코처럼 생겼다. 야, 티코. 야, 티코 달려. 티코 가자. 아니, 티코 너무 웃긴데? 야, 진짜 이거 티코다. 야, 티코 람보르기니도 있을 것 같은데? 티코르기니 있겠지? 오, 니 누구세요? 어? 머스탱 과좌.
달려. 얘도 좋긴 하네요. 오, 이거 트랜스포머 변신은 못한 이무기가 아니고 <laughs> 이무기는 오늘 얘 나오는 <laughs> 캐릭터죠? 여러분들 이무기가 뭔지 알죠? 4학년 이상인 애들도 알 거예요. 저학년들은 몰라요. 이거 4학년 2학기 때 오늘이가 나와요. 오늘이, 이무기가 용이 못됐거든요? 용이 못된 용인데 오늘이를 구해서 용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저학년 애들도 이 봤을 테죠? 이거 봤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집에서 이 몰래 본 것 같아요. 혹시 본 사람들도. 야, 이거 드로인아니다. 드로리안. 이거 영화에 나오는 차량인데. 아, 이거. 아, 다른 차 뽑아. 아, 이거. 9번 전 이거. 아이, 싫어, 이거. 그 신형이 더 좋아. 신형, 어디 갔어? 신형, 멸종된 건 아니겠지? 신형이 없으면 그냥 다른 차도 하지 뭐. 정답! 야, 정답! 분노의 질주. 오, 정답! 분노의 질주. 아, 진짜 분노의 질주 같지 않아요? 이거? 다치 차량? 출발. 달려! 오! 내 턱 안 부셔져. 달려!
아, 근데 좀 BMW 같긴 하네요. 다치 차량. 오, 캠핑. 뭐야? 아, 뭐야? 아, 야, 이거 똥꼬가 꼈는데. 아, 이게 왜 걸려, 이거. 세요. 잘못됐네. 아, 버스를 또 사는 게 아니었지? <laughs> 오, 차량은 이거 먼저 사. 오, 정답! 맥도날드! 빠빠빠빠빠! 야, 여기서 사요나라 안 나오? 사요나라! 아, 넘어져라! 달려! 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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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라. 되라! 넘어져라! 얘 넘어져! 계속 달려! 아, 너무 좋아. 야, 잠깐만. 좋은 생각. 야! 얘들아. 야, 좋은 생각. 레그돌에. 레그돌. 아, 빠졌어. 멀어 가자. 오케이. 나왔고. 레그돌!
아, 뭐 좀비같이 하지 마요, 이. 빠져! 오케이, 뭐. 뭐지? 지하철인가? 야, 너무 편한데? 야, 진짜 버스 같은데? 야, 진짜 버스야? <laughs> 야, 이거 귀신 버스냐고. 야, 귀신 버스인데, 이거? 사고가 났네요. 와, 진짜 귀신 버스일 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굿바이인데 쿠키 영상 있어요. 그러면, 그냥 쿠키 영상이 없던 것 같아. 그러면, 굿바이.